산삼에서 이 발효된 과정을 저희는 특허 공법을 통해서 인삼을 바로 발효를 시켰기 때문에 40년 된 산삼과 같은 효능을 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똑똑 체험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MC 유한입니다. 네, 오늘 톡톡 TIPA에서 만나볼 기업 함초록은요, 대표적인 블랙 푸드인 흑삼을요, 이 새롭고 획기적인 기술로 본래의 기능뿐만 아니라 이 상품성까지 꽉 잡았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기술을 가진 기업일지 저희 함초록의 최혜경 대표이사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함초록 대표이사 최혜경입니다.
제가 이 함초록 이야기를 딱 들었을 때 좀 자연적일 것 같고 건강한 느낌이 그냥 빡 오잖아요. 기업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저희 함초록은 말씀하신 그대로 이 초록색이 자연을 연상케 해서 이 자연을 함박 가득 담다 해서 함초록이라고 하고요. 저희 회사는 특허받은 발효 흑삼으로 면역력을 높이고 활력 있는 삶을 위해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오, 아니 근데요, 제가요 살면서 뭐 인삼, 홍삼 이런 거 진짜 많이 들어봤거든요. 아니 근데 흑삼은요 진짜 낯설어요. 흑삼이 뭐예요?
흑삼은 보통 생각하시는 그 홍삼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인삼을 찌고 말리면 홍삼이 되잖아요. 구증구포라는 전통 방식에 따라 9번 찌고 9번 말리는 게 이게 흑삼인데요. 함초록의 흑삼은 이거랑 또 다른 획기적인 개발 방식으로 해서 개발된 제품입니다.
아, 그렇다면요, 이 함초록만의 기술력이 들어간 흑삼 특별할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 발효 흑삼의 가장 첫 제품이고 MVP 제품인데요.
오.
기존 구증구포 흑삼 제품들과 달리 생산 공정 자체가 다릅니다. 보통 홍삼류의 제품들은 농축액을 추출한 뒤에 건더기를 버리는데요. 사실 그 속에 유효 영양 성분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흑삼을 통째로 분쇄해서 진세노사이드와 유효 영양 성분이 항산화 물질과 풍부한 식이섬유까지 모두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가장 큰 차별이라 볼 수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벌써 건강에 건강을 더하실 것 같은데, 아니 특허받은 이 함초록만의 특별한 공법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 함초록의 공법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발효 공법인데요. 일반적인 이 홍삼은 진세노사이드가 고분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인체 흡수율이 상당히 낮고 장내에서 흡수가 바로 되지 못하고 간의 대사를 거쳐서 이게 흡수가 돼야 되는데요. 함초록의 발효 흑삼이 유산균을 직접 도포하여 그 원물 자체에서 발효를 시켰기 때문에 흑삼 자체에서 발효가 저분자로 완료된 제품이고요. 그래서 인체에서 흡수를 할 때 이게 간에서 대사를 통해서 따로 분해하는 과정 없이 저분자를 그대로 체내에 바로 흡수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함초록의 발효 흑삼에는 항산화 물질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항산화 물질 하면 가장 유명한 아로니아, 녹차 이런 게 많이 떠올리실 텐데 그 항산화 물질보다 훨씬 더 많은 수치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요, 이 특허 기술의 발효 흑삼 저도요 실제로 눈으로 보고 싶은데 보여주실 수 있나요?
당연하죠. 함께 가시죠.
그러면 가보시죠! 야, 요게요 눈으로만 봐도요 요거보다 요게 훨씬 더 건강해 보여요.
수삼에서부터 이 발효 흑삼이 되기까지는 상당히 많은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네. 아니 요 흑삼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이 발효 흑삼은요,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특허 균주를 배합해서 직접 인삼에다가 도포를 하고 찌고 말리는 과정 속에서 고분자가 저분자로 모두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저분자로 모두 분해가 되었기 때문에 장내에서 흡수가 100% 이루어질 수 있고요. 그래서 홍삼보다 100배 이상의 효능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야, 아니 진짜요. 제가 아는 인삼 삼삼이랑은 진짜 달라요. 우와! 아, 이렇게 속까지 까맣게 돼야지 발효가 잘 된 거죠?
네, 맞습니다. 홍삼이나 발효흑삼이라고 시중에 파는 제품들은 속이 하얗거나 갈색이거나 해서 발효가 되지 않았어요.
네.
근데 함초록의 발효흑삼을 보시면 속까지 꽉 차게 까맣게 발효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완전 발효된 발효흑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야, 아니 근데 이 정도 <laughs> 발효가 되면은 그 산삼보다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보통 산삼이 몸에 좋다고 하는 거는 토양 속에서 이 미생물들이 고분자를 저분자로 분해하는 과정 속에서 이게 발효가 되는데요. 산삼에서 이 발효된 과정을 저희는 특허 공법을 통해서 인삼을 바로 발효를 시켰기 때문에 40년 된 산삼과 같은 효능을 본다고 볼 수 있습니다.
40년 된 산삼이요. 저희 옛날에는요 이렇게 산에 가서 산삼 보면요 신봤다 이러잖아요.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한봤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야, 보니까 좋네요. 와, 직접 연구 개발을 하는 연구실에 다녀오니까요 훨씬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이 함초록에 특허받은 이 흑삼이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가 많지 않아요?
네, 함초록의 발효 흑삼은 현재 미국, 대만, 두바이, 유럽 등에 수출되고 있고요. 또한 미국 아마존에서 발효 흑삼 가공품을 판매하고 아마존 석류 콜라겐 부문에서 아마존 오버롤 픽을 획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출액이 야, 이거 상당할 것 같은데요?
네, 저희는 작년 대비 수출액이 2배수 정도 성장을 했고요. 10개국 이상 수출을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두바이에서 아랍권 전체 지역인 걸프 지역의 독점 계약을 요구해서 협상 중에 있습니다.
기술 개발 중에 중소기업 R&D 지원 사업을 신청하셔서 도움을 받으셨잖아요. 도움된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연구개발 지원 사업을 진행하는 동안 아무래도 안정된 자금 환경이 조성되었고요. 체계적인 관리를 해주신 덕에 성공적인 결과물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연구개발을 진행하는 동안 인적 네트워킹에도 큰 도움을 받아서 연구개발 전문 인력이 비교적 열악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중소기업 R&D 지원 사업이요. 이 연구인력 지원에 도움이 되었다니. 그렇다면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 시원하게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네, 함초록의 모든 제품은 약사와 공동 개발을 통해 보다 안전하고 검증된 효능뿐만 아니라 저를 포함한 임직원 모두가 연구개발팀이 되어 직접 먹어보고 체험해보며 부족한 점을 수정했습니다. 소비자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장 올바르고 또 맛있는 발효 흑삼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함초록은 신뢰라는 아이콘을 지켜나가기 위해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정진하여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대한민국의 자긍심이 될 수 있는 브랜드로 성장하겠습니다.
오, 진짜 제가 응원할게요. 화이팅! <laughs> 지금까지 국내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함초록의 기술력이 빛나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똑똑 TIPA 함초록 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